안녕하십니까. <laughs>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이곳은 중랑천과 우이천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자, 제가 이곳 중랑천과 우이천 합류 부분에서 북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북쪽 방향에 있는 도봉산을 제가 다녀오는 길입니다. 자, 제가 주변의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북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아, 직진을 하면 중랑천 서쪽 자전거길이고요. 자, 이번에는 북서쪽 방향으로 가게 되면 우이천입니다. 자, 북서쪽 방향으로 쭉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 그 덕성여대 앞을 지나서, 어, 덕성여대 앞을 지나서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도선사 지나서 북한산 정상, 아, 백운대로 가는 길인데요. 아, 여기 중랑, 지금은 중랑천 서쪽 자전거길을 촬영하고 있고요. 자, 북서쪽 방향 우이천 자전거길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이천에서 덕성여대 거쳐서 도선사, 북한산 정상 백운대 이르는 길인데요. 이 코스를 제가, 어, 한 두 번 정도, 어, 자전거를 타고, 아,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를 거쳐서 도선사라는 사찰에 자전거 주차하고 북한산 정상 백운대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 고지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아, 이 우이천 자전거길 가는 길에, 아, 강북구 수유동에 사일구, 국립 사일구 묘지도 있습니다. 국립 사일구 묘지. 자, 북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아, 북쪽 어, 중랑천에는 서쪽에도 이처럼 자전거길이 있고 중랑천 건너 동쪽에도 자전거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기되어 있는 것처럼 제가 서 있는 곳은 중랑천 서쪽 자전거길이고, 어, 지금 중랑천 건너편 동쪽에도 자전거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방 한 이백 미터 지점에 월릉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중랑천을, 어, 동에서 서로 횡단하는 월릉교라는 다리인데요. 이 월릉교 서쪽에 지하철 석계역이 있습니다. 아, 성북구 석계동입니다. 자, 아, 지하철, 자, 아, 이 월릉교 서쪽이 석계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월릉교 동쪽으로 가게 되면 어, 지하철, 어, 태릉 입구역이 있습니다. 태릉 입구역. 어, 그래서 이 월릉교, 어, 동쪽으로 해서 쭉 동쪽으로 가게 되면 육군사관학교도 있고 서울여자대학교도 있고 또 좀 더 가면 태릉이라는, 태릉이라는 그 조선왕조, 어, 조선왕릉 중에 하나인 태릉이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태릉 선수촌이, 에, 태릉 선수촌이 거기 있었는데요. 태릉 선수촌은 현재 충북 진천으로 옮겨갔고, 어, 거기 태릉 선수촌이 있던 자리 바로 옆에 태릉이라는 조선왕조 시대의 왕릉이 있습니다. 왕릉이 있는데요. 어, 태릉 관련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태릉은 조선 왕조의 이십칠 명의 왕 중에 십일 대 왕인 중종의 셋째 부인입니다. 중종의 셋째 부인 문정황후의, 문정왕후의 무덤이 태릉입니다. 자, 조선왕조 이십칠 명의 왕 중에 십일 대 그 중종 임금의 무덤은 지금 강남구 삼성동에 에, 선정릉이라고 있는데요. 거기에 중종의 무덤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강남구 삼저, 삼성동의 선정릉은 왜 선정릉이라고 하냐면 조선 구대 임금 성종의 무덤을 선릉이라고, 조선 십일 대 중종의 무덤을, 어, 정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합해가지고 선정릉이라고 하는데요. 구대 임금 성종과 십일 대 임금 중종의 묘가 거기 선정릉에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대 중종의 무덤은 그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어, 정릉인데요. 물론 이제 <laughs> 저기 북한산 국립공원 바로 밑에, 어, 그 정릉이라는 지역, 거기 정릉은 거기 삼성동에 있는 정릉과 다릅니다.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어, 그 왕비였던 첫째 왕비가, 어, 한씨고 둘째 왕비가 강씨인데요. 어, 첫째 왕비는 조선 태조 이성계가, 어, 건국하기 전에, 왕이 되기 전에, 에, 어, 첫 번째 부인이었고 그분이 이제 한씨입니다. 그에 반해서, 어, 조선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다음에, 어, 왕비가 된 사람은 이제 강씨입니다. 강씨인데 그 강씨, 강씨의 임금 무덤이 원래 덕수궁 옆에 있었는데요. 어, 태종 이방원이 자신의 <laughs> 어, 계모였던 그 강씨의 무덤을 덕수궁 옆에 있던 것을 파헤쳐 가지고, 어, 한양 도성의 바깥 북쪽 지역에 지금의 정릉, 북한산 밑에 정릉으로 옮겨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북한산 밑에 있는 정릉은 태조 이성계의 둘째 부인인, 어, 강씨의 무덤이고, 어, 제가 방금 저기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어, 정릉은 조선 십일 대 임금 중종의 무덤입니다. 그런데 그 중종의 첫째 부인이 단경왕후고 둘째 부인이 장경황후, 셋째 부인이 문정왕후인데요. 그 중종의 셋째 부인인 문정황후의 어, 무덤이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월릉교 동쪽으로 해서 쭉 가게 되면 육군사관학교, 서울여자대학교 지나서 태릉선수촌, 과거 태릉선수촌 근처 거기에 있는 태릉, 태릉이 조선 십일 대 임금 중종의 세 번째 부인의 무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세 번째 부인이라 해서 뭐 저 후궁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닙니다. 첫째 부인 단경왕후가 어, 빨리 이제 그 물러나고 그 정비, 정식 부인에 이었던 부인을 이제 계비라고 하는데요. 이을 계자 계비. 첫 번째 계비가 장경왕후고 두 번째 계비가 아, 그 문정왕후입니다. 그러니까 그 후궁의 개념이 절대 아닙니다. 정비, 정비가 이제 어, 저기 사라지고 그 자리를 이어받았다 해서 이을 계자 계비라고 하는데요. 어, 본부인인 겁니다. 본부인. 그래서 첫째 본부인이 단경왕후, 둘째 본부인이 장경왕후, 세 번째 본부인이 문정왕후인데 문정왕후의 무덤이 태릉입니다. 자, 그리고 <laughs> 자, 중종의 다음 임금이 십이 대 어, 인종이고 그 다음이 십삼 대 명종인데요. 그 문정왕후는 조선 십삼 대 임금 명종의 친모입니다. 명종의 친모. 그래서 그 직전 십이 대 임금 인종을, 어, 그 인종을 이어받은 십삼 대 임금 명종의 어, 친모인 문정왕후가 독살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설도 있는데요. 그건 정확하게 밝혀진 건 아닌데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laughs> 남쪽 방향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남쪽 방향. 아, 남쪽 방향, 이 월릉교를 중심으로 제가 방금 비췄던 월릉교에서 이 남쪽 방향을 비추고 있는데요. 이 남쪽 지역 중에서도 이 서쪽은, 서쪽은 성북구고, 자, 동쪽은 그, 어, 중랑구입니다. 중랑구. 자, 월릉교 남쪽 지역을 비추고 있는데요. 그 남쪽 지역 중에서도 서쪽은 서울시 성북구고, 어, 이 중랑천 건너 동쪽 지역은 서울시 중랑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반대로, 어, 우이천하고, 어, 중랑천이 만나는 합류부에 계속 서 있는데요. 이 여기에서 이 우이천하고 이 중랑천이 합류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지금 제가 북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월릉교의, 에, 월릉교의 동쪽 지역, 월릉교의 동쪽 지역이죠. 그러니까 중랑천의 동쪽 지역은 서울시 노원구고, 노원구. 그에 반해서, 어, 월릉교의 서쪽 지역, 어, 중랑천 서쪽 지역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도봉구 쪽입니다. 도봉구. 일부는 성북구도 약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일부는. 일부는 약간 성북구도 섞여 있는데 주로, 어, 도봉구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중랑천이라는 큰 하천이 서 한강의 지천이긴 합니다만은, 어, 저기 북쪽의 의정부에서 출발해서 남쪽으로 한 삼십육 점 오 킬로미터를 흘러서 서울시 성동구 서울숲, 뚝섬 서울숲에서 한강과 만나는데요. 그 쭉 뻗어 있습니다. 북에서 남으로. 그래서 월릉교의, 어, 동쪽 지역, 저기는 서울시 노원구, 월릉교의 서쪽 지역은 서울시 도봉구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바로 이제, 아, 중랑천과 우이천이 만나는 합류 부분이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남쪽 방향인데요. 이쪽 중에 그 서쪽 지역은 서울시 성북구, 자, 중랑천 건너 동쪽 지역은 서울시 중랑구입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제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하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우이천과 중랑천이 지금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자전거들이 세게 다니니까 조심스럽게 타야 됩니다. 자, 성북구 지역입니다. 지금은 월릉교 남쪽 지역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요. 어, 서울시 성동구 뚝섬 서울숲 쪽으로 가서 한강과 만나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한강 자전거길로 갈아타고 잠실로 귀가할 예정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목요일 오후 네 시 구 분입니다. 자, 이 자전거길은 아, 중랑천 서쪽에 뻗어 있는 자전거길인데요. 아, 월릉교에서 남쪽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고, 자, 지금 서쪽 방향 비추고 있는데요. 중랑천 서쪽 방향입니다. 아, 동부간선도로 중랑천을 따라 뻗어 있는 동부간선도로 위로 힘차게 달리는 질주하는 차량들의 행렬입니다. 아, 정말 여기 중랑천 자전거길도 자전거 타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랑천 동쪽으로, 중랑천 건너 동쪽 지역의 자전거길 방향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 지역은 서울시 중랑구입니다.
자, 이번에는 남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남동쪽 방향인데요. 어, 저 멀리, 어, 서울시 광진구와, 어, 경기도 구리시 사이에 있는 아차산이 보입니다. 아차산. 해발 이백팔십칠 미터 아차산이 보이고요. 서울 남산 이백육십이 미터니까 서울 남산보다 이십오 미터가 높습니다. 해발 이백팔십칠 미터 서울 아차산입니다. 서울의 새해 일출 명소 다섯 곳을 꼽으라면 그 중에 하나가 저기 보이는, 에, 광, 서울시 광진구와 경기도 구리시 사이에 있는 아차산, 아차산입니다. 자, 이제 성북구를 통과해서 지금은 이제 동대문구에 진입했습니다. 이 중랑천, 어, 서쪽변에, 서쪽변에 지금 접해 있는, 어, 동대문구입니다. 지금 오른쪽 서쪽 지역이 서울시 동대문구 지역입니다. 자, 지금부터 드디어 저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아까 월릉교에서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 동대문구에서 조성해 놓은 장미정원, 장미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장미가 활짝 피었습니다. 오른쪽 장미정원이 시작이 됩니다. 이게 한 일, 이 킬로미터에 걸쳐서 쭉 장미정원이 멋지게 화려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장미정원, 아, 빨간 장미꽃, 아, 오, 유월에 절정을 이루는 장미꽃, 장미꽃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는 중랑천 서쪽 자전거길, 아, 동네, 동대문구 지역입니다. 여기 중랑천 동쪽변이든 서쪽변이든 다 자전거 도로가 펼쳐져 있는데요. 어, 중간중간에 체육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한강 본류에 못지않게 한강의 지류인 이 중랑, 중랑천에도 이렇게 운동시설이, 체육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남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 어, 트랙이 있습니다. 자, 저게 우레탄으로 깔려있는 트랙인데요. 트랙 한 바퀴에 한 백 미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달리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여기서 한번 뛰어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자, 우레탄 트랙입니다. 한 바퀴 한 백 미터쯤 돼 보입니다. 여기는 동대문구 체조, 체조교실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에서 나가면 신이문역으로 빠져나가는 여기, 어, 여기 길이 있습니다. 전방 오십 미터 지점에 다리가 이화교입니다. 이화교, 이화교가 멋집니다. 이화교.
자, 여기 자전거길 어, 오른쪽 서쪽 지역에 장미정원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장미정원의 절정을 이루는 어, 코너가 또 있습니다. 그쪽 한 삼사백 미터 남았을 것 같은데요. 어, 아까 도봉산 가는 길에 이 자전거 타고 잠실에서 도봉산 쪽, 도봉산역 쪽으로 갈 때 거기에서 잠깐 멈춰서 사진도 찍었었습니다. 저기 동부간선도로 저기 위에도 장미를 잘 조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 서울 제가 뭐 한강에도 가보고, 어, 한강의 남쪽 지역에 있는 성내천, 탄천, 양재천, 반포천, 안양천 다 둘러보고, 또 한수 이북에 있는 이곳 중랑천, 그 다음에 저기 청계천, 그 다음에 홍제천, 불광천, 한강과 한강의 지천들을 다 이렇게 자전거로 순례하거나 마라톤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장미꽃이 잘 조성되어 있는 데는 여기 중랑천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중랑천 자전거길 장미정원이라고 여기 적혔습니다. 동대문구. 여기는 무슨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장미정원 옆에. 여기 중랑천 서쪽 자전거길 동대문구 지역을 통과하고 있는데요. 동대문구에서 조성해 놓은 장미가 한 뭐 이만 오천 종 정도 뭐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만 오천 종. 자, 왼쪽에도 장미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 저기는 이제, 아, 핑크색입니다. 지금까지는 붉은 장미 적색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아, 핑크색입니다. 핑크색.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장미가 활짝 피었습니다. 자, 저기도 또 뭐 계속 체육시설을 좀 보강공사 뭐 그런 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붉은 핑크색 장미가 피어 있고요. 아직 장미 정원의 하이라이트는 아직 안, 안, 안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좀 더 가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십칠 년 오 개월 만에 아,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산 아, 신선대 포대능선을 방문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때 방문하고 나서 십칠 년 오 개월 만에 오늘 <laughs> 아, 북한산 국립공원 중에서도 도봉산의 정상 신선대와 그 포대능선을 탐방을 하고 왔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아니 거의 내려와서 거기 서울 소재 서원 중에 유일한 서원인 도봉서원 터도 제가 지나쳤었고요. 그 다음에 시인 김수영 시인, 김수영 시인의 시비도 봤는데요. 거기에 적혀있는 시가 인상적이어서 과거에 무슨 여행 프로에도 소개됐던 그러한 시이기도 하고 저도 들어본 시인데요. 그걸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수영 시인의 제목이 풀입니다. 풀, 이 잡초 풀. 아, 잠깐 암송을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아, 풀이 눕는다. 풀이 바람보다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 먼저 울고, 아니, 바람보다 빨리 울고 바람보다 빨리 일어난다. 뭐 그런 시입니다. 다시 암송해 보겠습니다. <laughs> 김수영 시인의 풀입니다. 풀이 눕는다. 아, 바람보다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 먼저 울고 바람보다 아, 빨리 일어난다. 뭐 그런 취지의 시입니다. 그러니까 푸, 바람이 부니까 풀이 눕게 되는데요. 그것을 정말 시적 어, 감상이 느껴지는 뭐 그러한 시입니다. 시를 은유와 함축의 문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은유와 함축의 문학이 시인데요. 김수영 시인께서는 아, 바람결에 따라 아, 흔들리고 눕는 풀을 보시면서 그러게 감성적인 언어로 아, 풀을 노래하셨습니다. 풀이 눕는다. 풀이 바람보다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 빨리 울고 아, 바람보다 빨리 일어난다. 뭐 그런 시였습니다. 하나의 사물을 보는데 시인들은 그러게 감수성이 강, 그 강하셔서 어, 음, 그러한 멋진 함축과 은유의 미학인 시적으로 시를 잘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봉산은 밑에 내려와 보니까 안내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립공원이 총 스물두 개입니다. 제가 스물두 개 국립공원 중에 태백산을 빼고는 다 가봤는데요. 대부분이 산악지역에 있는 국립공원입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칠 년에 우리나라 최초 국립공원 지리산, 뭐 그 다음에 뭐 설악산, 덕유산, 한라산, 가야산, 뭐 대부분 주왕산, 월출산, 월악산, 뭐 치악산, 오대산, 어, 계룡산 대부분 산악형 국립공원이고, 해안형이 또 있습니다. 어, 태안해안 국립공원, 변산반도 국립공원, 다도해 해상국립공원, 한려해상국립공원, 이렇게 해안에 있는 국립공원도 있고요. 또 경주, 천년고도, 신라의 고도, 경주는 도시 전체가 국립공원입니다. 경주 국립공원, 또 뭐 무등산 국립공원도 산악형에 해당되고, 도봉산, 제가 갔다 온 도봉산은 북한산 국립공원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국립공원이 스물두 개인데요. 그 중에 제가 태백산 국립공원만 빼고 다 가봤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립공원은 아까 안내문 보니까, 아, 바닷가 해상을 포함해서 전 영토, 전 영토의 육 점 칠일 퍼센트, 전 영토의 육 점 칠일 퍼센트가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북한산 국립공원이고요. 북한산 국립공원은 기네스북에도 올라갔습니다. 천만 서울시민과 천삼백육십만 경기도민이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아하, 엄청난 인구가 북한산 국립공원을 오르지 않습니까? 오늘은 평일이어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요. 주말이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인산인해를 이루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한산 국립공원은 수도 한복판에 있는 국립공원이다 보니까 단위 면적당 탐방객 수가 가장 많은 국립공원으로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 북한산 국립공원을 제가 이십이 일 전인 지난 사월 이십칠일 날 북한산의 국립공원 중에서도 북한산 쪽 비봉능선, 어, 북한산의 주변의 조망, 서울시 전경을 가장 멋지게 감상할 수 있는 비봉능선을 지난 이십이 일 전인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에 탐방을 했고요. 오늘 그로부터 이십이 일 만에 북한산 국립공원 중에서도 도봉산 지구, 도봉산 지구 정상 부분 자운봉 옆에 있는, 자운봉은 사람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운봉 해발 칠백사십 미터 고지는 사람이 오를 수 없고, 바로 옆에 신선대 해발 칠백이십육 미터 고지 신선대에 올랐고요. 그리고 하산할 때는 포대능선 쪽으로 해서 포대능선 정말 쇠철봉, 쇠철봉이 난간으로 되어 있고 그 난간을 잡고 사족 보행을 해야 됩니다. <laughs> 두 발과 두 손을 이용해서 그 쇠철봉 난간을 잡고 아슬아슬하게 통과하는 그 구간이 포대능선인데요. 사백 미터를 통과하는데 포대능선이 저 북쪽으로 한 칠, 팔 킬로미터 그 사패능선과 접해 있는데요. 그 포대능선 구간 중에서도 신선대 쪽에 있는 사백 미터 구간을 통과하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포대능선의 정상, 아, 포대 전망대에서, 어, 어, 사진도 찍고 <laughs> 유튜브도 찍다가 하산할 때, 아, 만월암, 만월암과 석굴암 그쪽으로 해서 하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산 지구를 탐방할 때, 어, 정상을 다녀왔는데 타원형 방향, 타원형식으로 되어 있는 코스를 탔습니다. 타원형식으로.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탐방을 했는데요. 타원형을 시계 방향으로 탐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계로 어, 설명을 드리면 여섯 시, 여섯 시에 출발한 데가 도봉산역 근처 도봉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아홉 시, 아홉 시 쪽에 있는 게 바로 천축사라는 사, 사찰, 정상까지 오르는데 중간 정도 사, 도봉산의 중턱에 있는 천축사라는 사찰 그쪽으로, 어, 올랐습니다. 거기가 한 아홉 시 정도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여기가, 어, 동대문구에서, 어, 저기 체험학습하는, 체험학습 뭐라 하죠? 이렇게 분양받아 가지고 한 평 또는 두 평, 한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주말농장, <laughs> 주말농장입니다. 아, 주말농장입니다. Weekend farm, weekend farm입니다. 여기가 주말농장, 주말농장 지역이 한 삼사백 미터 정도 뻗어 있습니다. 아, 개인당